그냥 공개해? 아, 알겠어. 통 크게 갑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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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어! 안 돼! 지금 다시 보니까 안 되겠어요. 죄송해요. <laughs> 야, 내가 중학교 사진 안 되냐고 했잖아! 자기 거 광고하는 거니까 괜춘. 그래서 앨범 펀딩 얼마 하실 건가요? 큰 거 같다! 잠깐만! 제가 졸업, 졸업 앨범을 여기다가 준비해놨고, 여기 이거, 이거거든요? 졸업 앨범이에요, 이거. 초중고! 어떤 게 가장 강력한가요? 중학교. 아, 중학교 시절은 진짜 가격 측정하시죠? <laughs> 어떡해. 얼마가 적당한 것 같으세요? 백만 원 깔끔하게 고? 맞아. 근데 펀딩 안 찰 수도 있잖아. 괜히 오버하지 마. 그치? 너 아직 그 정도 아닌데. 어?
네?
감사합니다. 그러면 잠깐만. 이거 적어놔야겠다. 잠깐만. 여기다 이거 메모장에다가 여기 이렇게 식스리 졸업 앨범 펀딩 중. <laughs> 아, 학고 감성 돌아. 아, 잠깐만. 아, 존나 웃기네. 미치겠다. 아, 진짜 너무 짜친다. 아, 이거 어떡하지? 어, 왜 백만 원이라고 뜨지?
언젠가는 되겠죠.
제가 몇 반이었는지 까먹었어요. 안 되겠다. 이거 초등학교 사진이 진짜 안 되겠다, 이거. 안 되겠는데, 이거? 초딩 때, 어! 어, 방금 보였어? 살짝 보인 것 같은데? <laughs> 중학교 때 내가 몇 반이었지? 아, 나 중학교 건 진짜 공개 못하겠다, 이거. 아니, 중학교 때 이제 왜 앨범에다가 하나씩 쓰잖아요. 한마디. 그치? 졸업하면서 한, 한마디씩 쓰잖아. 나 거기에다가 뭐라고 썼는지 알아? 얘들아, 커서 나 못 알아보지 마. 나 성공할 여자야. 이거는 맛보기로 한번 보여드릴게. 완전 애기 때. 귀엽지? 진짜 너무 애기 때잖아. 코찔찔이 시절. 눈이 다른데요? 아, 제가 쌍꺼풀이 쌍수를 한 거 아닌데. 맞아. 나 스무 살 이후로 쌍꺼풀이 생겼어. 아, 진짜로. 다들 그렇게 말하더라? 야, 진짜야. 나 진짜 쌍수 안 했어. 아, 그냥 초등학교 거 공개할까요? 바로바로 공개해? 그치? 별거 없겠지? 다 식스리 초등학교 사진! 짠!
안녕하세요.
<laughs> <laughs>
안녕하세요.
입 뚝 튀어가지고. <laughs> 박수 한번 주세요. 많이 용됐지? 잠깐만, 그러면은 중학교 사진은 얼굴 빼고 약간 몸만 좀 보여드릴게요. 교복이 존나 웃음벨이야. 두둥. 교복 조끼는 팍 다 줄여가지고 어 이거 항상 여기가 터질 것 같이. <laughs> 커서 나 못 알아보지 마. 나 성공할 여자야. <laughs> 이때 약간 그 존나 좋군 짤 있지? <laughs> 아, 잇몸! 아, 이거, 아, 이거 뭐였더라? 자신의 매력 포인트? 이런 거였을 거야. 내가 웃을 때 잇몸이 막 드러나니까 잇몸 공주다 막 그랬거든요. 남자들이 잇몸 공주라고 놀렸나요? 아, 근데 제가 이, 이때만 해도 완전 꾸러기여가지고 남자애들 개뚜까 패고 다녔지. 스파링코? 하면서 막 어깨 막 빡! 아픈가 봐봐? 빡! 그냥 또라이였네. 고등학교는 교정을 해가지고 입이 완전 튀어나왔어요. 아, 아, 이거는 잘 나왔다. 중학교 거는 좀 조금 안 되고 고등학교 건 잘 나왔기 때문에 좀 짠! <laughs> 제가 말했죠? 조신하게. 이때가 제일 말랐어. 머리도 길어요. 짠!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진짜 저예요. 진짜 저. 이게 제일 무난한 사진. 제일 조신하게. 이때 너무 후회하고 다시 조신하게. 중학교 얼굴 공개 안 하는 건 좀 짜치긴 하네. 아, 그냥 공개해? 아, 알겠어. 통 크게 갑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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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어. 안 돼. 지금 다시 보니까 안 되겠어요. 죄송해요. <laughs> 중학교는 공개 못 하겠어요. 진짜로. 네, 나 이거.
재미없네. 돈은 니들이 다 처먹. 난 월급만 받으면 땡이냐?
Oh my god! 이 사진 뭐야? 진짜 유치원 사진 있다, 야. 어머나. 어머, 너무 귀여워. 유치원 시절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얼마나 귀여워! 재밌게 잘 놀았다. 얼렁뚱땅 중학교 넘어가네. 야, 보스 가야지. <laughs> 아!
짜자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야, 내가 중학교 사진 안 된다고 했잖아! <laughs> 내가 중학교 사진 안 된다고 했잖아! 내가 왜, 왜 그랬는지 알겠지? 야, 빨리 너네 다 구독해! 구독 안 한 사람들 빨리 다 구독해. 씨. 초중고 사진 한 방이면 구독자 세 배 떡상할 듯? 나 근데 이제 논란 생기면은 앨범 보니까 생각나네. 이세이 맞아 저랬는데 이러면서 어? 저는 학폭은 없었어요. 학폭 관상은 절대 아니긴 해. <laughs> 스파링고? 식스리 일대기 유치원 초, 중, 고, 여권! 지금의 모습! 담배 한 대 피고 와야 될 것 같아.